네, 어, 2026년도 9월 모의고사 제 33번 빈칸추론 문제입니다. Compared to other ecosystem, 다른 생태계와는 달리, 다른 생태계와 비교해 보자면 forests are relatively diverse. 숲은 상대적으로 다양하다. 숲이 다양하다. But 하지만 this should not necessarily be, 그렇다고 해서 꼭 이런 것만은 이래야만 하는 건 아니다. 이런 것은 아니다. 그죠? Not necessarily 꼭 암기해 두시고요. 어, 여기 보면 숲이 뭐 다양하다 그러는데 뭐가 다양한가 싶죠? 자, wetland, 습지나 meadow, 초지, grassland, 이것도 초지, have a unique biota too. 독특한 생물군을 역시 가지고 있다. 아, 역시를 보는 순간, 아, 이게 두 번째 나온 거구나. 눈치를 채면서, 아, 여기서 숲에 다양하다고 한 건 생물군이 다양하다고 얘기했던 거구나. 숲은 생물군이 다양하다. 그렇다고 반드시 이런 것만은 아니다. 습지나 초지나 이런 애들도 생물군이 독특하게 마련되어 있다. Even if it is often not as rich as a forest biota. 숲의 생물군만큼 풍부하지는 않을지 몰라도. 아, 그러면은 풍부하다는 요 말은 여기다 다양하다는 말하고 비슷한 말, 뜻으로, 의미로, 의도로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숲에는 생물군이 다양하긴 하지만 습지나 여기도 그거 못지않게 독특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사람은 여기까지 딱 읽었을 때 이 사람은 이쪽 편이구나. 요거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숲보다는 wetland, meadow, grassland 편이구나. 숲하고 이렇게 이거 대비되는, 지금 여기서는 대비되는 개념이니까 체크 하나 해주시고요. The ecological problem of this process, 이 과정의 생태적인 문제는 have been described from a number of places. 많은 장소에서 설명이 되어져 왔는데 하는 순간 여기서 잠깐 멈추고 이 과정이 뭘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과정이 뭐지? 이 과정에 좀 문제가 있는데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좀 잘못된 점이죠. 근데 이 과정이 앞에 설명이 있었어야 this process라고 지칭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뭐 앞에 무슨 과정이 없었죠? 그냥 생물군이 많다, 독특하다 이런 말만 했는데 과정이 없었잖아요. 그럼 과정은 어디겠어요? 여기 가려진 부분, 여기겠지. 그죠? 요 빈칸에서 설명한 어떤 과정을 이야기하면서 이거의 문제는 여러 번 설명되어 왔다. 문제라는 말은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this should not necessarily be 땡땡땡, 반드시 이런 것만 아니라는 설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문제임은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과정이 빈칸에 들어갈 말이구나. 눈치채면서 가면 됩니다. 자, 이런 장소에서 있다. 이거 뭐 아이슬란드나 South Africa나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무슨 문제가 발생됐었는데 classic example of this, 요거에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고전적 예시는 스코틀랜드와 Northern England다. 아, 그러면 이제 뒤로는 스코틀랜드와 Northern England에서 빈칸의 나쁜 과정 있었던 예가 나오겠죠. 자, here 여기서 Forestry Commission은 커미션 이런 거 나오면 여러 뜻이 있습니다만 위원회라는 뜻이 있죠. 무슨 협회 이런 뜻인 거예요. Forestry는 forest가 이제 숲이니까 forestry는 숲을 가꾸는 거, 임업이라고 하죠. 우리가 임업 협회 혹은 여기서 뭐 숲과 관련된 뭐 뭐 숲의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숲 관련 숲 뭐 숲 보존 위원회, 숲 보존 협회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숲 보존 협회가 has drained, fertilized and fenced extensive areas of wetland. 아, 요거네요. 이제 숲 협회가 drained는 물을 쭉 빼는 거거든요. 우리 싱크대 같은 데 물을 쭉 아래로 내리는 거 있죠? 물을 싹 없애버리는 거. 그러니까 요 숲, 여기 보니까 습지가 나오는데 습지에 물을 다 빼버리고 거기다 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펜스를 쳐서, 펜스 알죠? 이 울타리를 딱 쳐서 굉장히 넓은 extensive 폭넓은 습지 부분을 딱 펜스 딱 쳐서 to facilitate turning them into forest. 요 습지를 요 them 대명사는 찾는다. 자, 요 them 이 습지들을 forest로 바꾸는 걸 촉진시켰던 그 협회가 이런 협회예요. 아마 스코틀랜드, Northern England 지역의 협회겠죠. 요 협회는 습지를 그 뭐야 숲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그 협회인 거죠. 여기 표시 딱 해놓으면 이 얘기 끝난 거예요. 요런 협회가 있는데 요 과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과정인 거죠. 이 과정은 좋다, 나쁘다? 나쁘다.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습지를 forest로 바꾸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할 게 뻔합니다. 그죠? 이제 뒤에는 이제 나쁜 말이 이게 이제 잘못됐다는 말이 나오겠죠. Increasing the extent of forest in Britain is certainly a desirable goal. 아, 근데 더, 이 뭐야, 이렇게 되는 게 나쁘다고 바로 얘기하기 전에 이 사람이 이런 장치를 놓네요. 한 발 물러서기, 한 발 물러서기. 여기 메모를 해두세요. 아까 뭐 대명사는 찾는다 이런 것처럼 제가 만들어 놓은 어떤 멘트, 일종의 어떤 법칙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할 때는 수업할 때는 필쌤 명언 이러면서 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그 필쌤 명언 중에 하나예요. 한 발 물러서기 혹은 일부 인정. 여러분들이 뭐 강력한 주장을 할 때 한 발 일단 물러서잖아요. 아, 네 말이 맞긴 맞는데 네 말도 일리가 있긴 한데 하면서 한 발 물러서죠. 물러선 다음에 뭐가 나와요? 이제 팩폭. 이제 강력하게 나갈 때죠. 그건 맞긴 맞는데 그냥 솔직히 말해서 하면서 쫙 나가죠. 그죠? 그때처럼 한 발 물러서는 장면입니다. 이 한 발 물러서는 부분에서 글 읽다가 여기에 현혹되면 안 돼요. 한 발 물러서면 오히려 눈치를 채야 됩니다. 아, 이거 이제 강력한 공격을 뒤에 준비하고 있구나. 자, increasing the extent of forest in Britain. 영국에서 숲의 정도를 높이는 것은 분명 바람직한 목표 맞다. 그리고 most of the Forestry Commission's effort, 그리고 이 숲보존협회의 대부분의 노력은 are directed toward, 여기를 향했다. Sites that were forest 요 before, 이러기 전에 숲이었던 지역. 자, were forested, 숲화되었었던 지역이죠. 숲이었던 지역. Before sheep and their keepers, 양과 양치기들이 came to this island. 이 섬에 오기도 전, 이 섬이라고 얘기한 건 스코틀랜드, 여기 영국이 섬나라죠. 네, 그러니까 뭐 섬, 이 섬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양이나 양치기들이 이 섬에 오기도 전에 숲이었던 지역에 주로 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될 거 없는 거 맞고, 뭐 숲 늘리는 것 자체가 뭐 나쁜 일 아니고 desirable goal인 거 맞고, 그렇긴 하지만 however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다시 말해서 다시 한 발 물러서 이제 however 이제부터 자기가 강력한 주장. However 그럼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 딱 자르고 보는 거예요. 그러나 ecologist들은 종종 complain about commission's work. 이 협회의 일에 대해서 불평을 한다. 불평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불평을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유를 밝히는 거예요. It is not restricted to former forest site. 이거는 이전 숲 지역에만 국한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욕을 한다. Restricted to, be restricted to 어디 어디에 국한되다. Limited to 똑같은 얘기죠. 또 because 아 2번 because, because가 1번, 2번 이렇게 열거되네요. 2번 because, because the forest established 설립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forest가 usually composed of exotic trees. 외래 나무종이 거기에 구성되어 있어서 거기다가 숲에다가 외래 나무종을 한참 심어놔서 생태계 교란시킬 수 있으니까 그것도 뭐 나쁘다. And because 3번 because the wildlife threatened by this activity 이 활동에 의해 위협을 받는 이 활동은 여기서 말한 this process고요. Wetland를 forest로 만드는 활동이죠. 이 활동에 의해 위협받는 wildlife는 includes many uncommon species 많은 uncommon 흔치 않은 종들을 포함하고 있다. 흔치 않은 종이 뭐예요? 그 뭐 이제 뭐 멸종위기종이라든가 뭐 국보라든가 이런 거 말하는 거죠. 천연 기념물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다. 거기에 이제 이 위협을 받는 종들의 걔네들이 포함돼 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지켜야 될 애들을 이제 이게 뭐 여기서 말한 것처럼 이제 wet 습지에 예를 들어서 이제 굉장히 독특한 천연 기념물이 하나 있었는데 요거를 숲으로 바꾸면은 생물종이 다양해진답시고 그걸 무턱대고 숲으로 바꿨다가는 천연기념물 개가 설 자리를 없애버려서 괜히 또 예, 무고한 피해자를 만드는 게 아니냐 이렇게 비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빈칸에 들어갈 말은 그러니까 뭐 이제 이미 여기서 알면 좋아요. 요거 뭐 한 발 물러섰다가 팩폭하고 요 장면까지 안 와도 됩니다. 요 뒤에 이유들 있죠. 이유들 몰라도 답을 알 수 있어요. 답은 뭐예요? 이거잖아요. 요런 습지를 forest로 만든다는 거를 만든다는 과정이 반드시 옳은 것만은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습지를 forest로 만드는 게 옳은 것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답을 찾아주셔야 돼요. 아, 그럼 바로 보이죠. 여기. 숲이 아닌 곳을 숲으로 변환시키려 하는 것의 정당성. 반드시 정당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justification, 합리화, 정당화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숲이 다양하다고 해서 요 숲이 다양하다는 말로 이 습지나 목초지를 숲으로 바꿔야 한다는 정당성으로 삼아서는 should not necessarily 꼭 그래서는 꼭 그런 것만은 절대로 해서는 그런 걸 해서만은 안 된다. 뭐 이렇게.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딱 되는 거죠. 누가 봐도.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지금 여기서 요거를 잡고 온 사람은 요거 보세요. 요거 같잖아요. 요거 같죠? 요거 같죠? 요거 같죠? 그리고 정당화의 그 논리가 뭐예요? 숲은 다양하다는 거, 정당화잖아요. 요 세 개가 다 완성됐죠. 그러니까 변환된다는 건 뭐 맞는 거고, 예, 빈칸에 모든 것이 이렇게 딱 드러나죠. 그죠? 그러면 뭐 이거 잘 읽은 겁니다. 그죠? 이렇게 답을 딱 찾으셨길 바라고요. 잘 읽었을 때는 1, 2, 3, 4번 이런 걸 갖고 그 소거법을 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소거법을 하고 있다면 이미 말리고 있는 거예요. 아, 뭔가 잘못됐다. <laughs> 아시죠? 아, 내가 이 글을 장악하지는 못했다. 운 좋게 맞을 수는 있지만, 그리고 문제가 좀 약간 뭐, 예, 소거법을 하다 보면 뭐 어쩔 수 없이 답이 명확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답까지는 맞추는 게 뭐 정답률까지는 높았을지 모르지만 소거법을 내가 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이 글을 장악한 게 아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돼요. 판단을 하시면 돼요. 거의 다. 그죠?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는 제가 지금 제시해 드리는 대로 이렇게 명확한 그 사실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 정답을 맞추는 어떤 꼼수가 있을 것이다. 뭐 여기서 이렇게 찾고 뭐 이렇게 요것만 보면 돼요. 그거 아닙니다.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답인 걸 아까도 저도 여기가 답을 찾는 길이 이거 장소입니다. 말씀드리지만 이거의 답을 알기 위해서 이 this process를 놓쳤으면 여기까지 받지를 못해요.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 공교롭게도 이 단어가 과정이지만 이 글을 읽는 글을 이제 독해해가는 과정에서 그 열 뭐 체인이 한 여섯 개의 체인을 통과해야 끝까지 다 장악하는 거라면 그 중에 한 체인만 놓쳐도 뭐 하나가 망가지게 돼 있어요. 아, 그런데 약간 이게 희소식이라면 만약에 1, 2, 3, 4, 5번의 체인 중에 두 번째 체인을 놓쳤다면 3번 체인을 잘 파악하는 순간 2번 체인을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그 기회를, 그것까지 잡아낼 수 있고. 아까 전에 예를 들어서 오늘 수업에서는 여기서 말했던 거, 요거를 보고, 아, 뭐가 다양하다는 거지 했지만, 아, 여기 생물군이 다양하다는 거나 바로 알아차리게 되는 거. 요런 것도 하나의 그 예시가 될 수 있죠. 꼭 요런 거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 체인을 놓쳤다면 다음 기회에 그 체인을 빨리 찾아주는 그런 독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